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네, 선생님.
네.
네, 이번 시간 그 가수 홍진영 씨 누군지 아시나요?
음. 네.
네.
알죠.
이분이 최근에 방송 복귀 선언을 하셨어요.
음.
그래서 이분의 좀 앞으로의 신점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음, 알겠어요. 홍진영 씨가 진짜 삼재를 제대로 탄 것 같아요.
음,
삼 년 동안 정말 삼재 제대로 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삼재가 끝나고 이제 진짜 움직일 시기가 다가왔거든요. 근데 홍진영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는 솔직히 조금 시기가 사실상 썩 좋, 좋지는 않아요. 이게 올해는 그래도 내가 움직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것들이 뜻대로 좀 많을 거예요. 근데 내년에는 또 아홉 수가 들거든요. 그래서 꼭 누가 이게 홍진영 씨가 그 전부터 이제 방송 복귀를 할, 할까 이렇게 하면 꼭 누가 찍어 누르는 것 같아. 꼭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고 조금 올라가려고 하면은 찍어 누르고 좀 그런 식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올해 사실상 방송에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뜨문뜨문. 그리고 그 원래는 뭐 지상파 이렇게 나왔다 하면 이제 뭐 케이블 방송 쪽으로 이렇게 해서 복귀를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지상파에서 이렇게 떠, 떠서 나오면 사실상 그냥 이제 홍진영 씨 같은 경우 원래 많이 뜨신 분이잖아요. 엄청 많이 떴던 분이시고. 근데 정말 누가 하나하나 좀 찍어 누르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 뭐 휴게소 같은 데 가면은 뿅망치 알죠? 그래서 이게 뿅 하면 칙 찍어 누르고 진짜 그런 기분이하고. 응. 그래서 복귀가 사실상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 보이기는 해요. 차라리 올해보다 내년이 차라리 아홉 수기는 해도 복귀를 해서 움직이고 막 여기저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묻어지고 잊혀지고 이럴 수는 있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이분한테 큰 사심 없어요. 저 홍진영 씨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분이 정말 운이 지금 그전에는 정말 좋은 운이 대운이 들어와서 막 잘 되고 하다가 정말 사람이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잖아요. 먼저 앞에 잘 되고 뒤에 힘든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어. 근데 그 시기가 맞물려 있는 게 삼재가 맞물려 있는 데다가 이 시기가 또 지나고 났는데 지금 원래 올해는 크게 변동수가 없거든요. 근데 본인은 또 변동을 주려고 하고 내년에는 오히려 변동이 있는데 아홉 수기 때문에 본인이 좀 힘들 수 있고, 그래서 향후 올해 내년으로 봤을 때는 아주 큰 움직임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뜨문뜨문 어. 어떻게 보면은 홍진영 씨한테는 그게 자기 자신한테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을 거예요. 왜냐하면 워낙 잘 나가셨던 분이시기 때문에. 음, 저는 그렇게 보여요.
네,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좀 복귀 시기가 이르다는 말씀이신가요?
음, 그쵸. 시기 자체가 그렇게, 아, 지금 이제, 어, 삼재 끝나고 바로 움직이기에는 시기가 너무 이른 거죠.
음,
조금 안정화가 됐을 때 움직이면 괜찮은데 시기가 너무 이른 거죠. 그리고 그전에도 하려고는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무산되고 무마되고 이랬던 것들이 있는 것 같아. 프로그램들이. 어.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방송, 뭐 케이블 방송 아니면 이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나가려고 했는데 무산된 것들도 좀 있어 보여요. 어. 캔슬되고 무산되고 이러면서 자기 자체가 원래 그렇잖아요. 지상파 계속 나오던 분이 케이블 방송 뜰라 하면 사실 자존심이 굉장히 상한 부분이잖아요. 근데 홍진영 씨 같은 경우도 자존심이 굉장히 센 부분, 분이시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른 감은 있다라는 거죠.
음.
어. 근데 복귀를 안 하실 거는 아니에요. 안 하실 건 아닌데 아직은 진짜 시기가 조금 좋지는 않다라는 거. 어.
네, 네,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네.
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